안녕하십니까. 사무실서 녹화방송하는 케이피엘 육 차 방송입니다. 오늘은 십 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지금 케이피엘에 너무 많은 변화들이 생겨서 그저께부터 변화가 진행이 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현 대표이사님이 일신상의 사유로 어, 지금 더 이상은 케이피엘 경영이 힘들다고 하셔서 새로운 대표이사님이 월요일날 내일 취임하기로 했습니다. 서류는 내일 진행을 하는 거고, 어, 그 밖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본사 사무실을 지금 고양시에 있는 것을 아마도 서울 쪽으로 옮길 것 같습니다. 서울 혹은 그 인천 쪽으로 옮길 수, 옮길 수 있으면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하고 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뭐 지점 등기, 그 경기도하고 그 인천 쪽하고 충청남도, 충청북도 그 네 군데 지역은 지금 계속 추진 중인데, 오늘 제가 어, 오전 운동을 지금 오 년, 사 년째 하고 있죠. 정확히는 사 년째 하고 있는데, 지금 운동을 하면서 느낀 거는 작년부터 너무 경기가, 작년은 좀 그나마 낫는데 올해는 정말 경기가 최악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경기가 최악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호주머니에 돈이 없다는 거예요. 금전이 씨가 말 쓸 돈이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제가 오전에 운동을 하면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하나, 햄버거는 안 팔죠, 오전에는. 그러니까 맥모닝 세트하고 이제 커피 한 잔을 먹고 오는데, 진짜 노숙자도 많아졌고, 뭐 군인들도 젊은 친구들도 많아졌어요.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오전에. 그리고 오전 첫 차가 다섯 시 사 분 차가 첫 차예요, 지하철이. 그런데 다섯 시 사 분 차를 타면은 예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버스를 타면 도시락 냄새 나듯이 냄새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바글바글합니다, 사람들이. 진짜 아침 오전 다섯 시 사 분 차 첫 차를 타면은 정말 옛 추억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 뭐 최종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펫테크 쪽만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펫 서비스도 그렇고, 이번에 대표님이 그 이제 교체를 원했으니까 원하시면서 그 회사 쪽으로 저희 특허 제품인 그 이동 성형, 이동 성형기죠. 성형기를 회사로 이제 이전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 사람들이 뭐 이걸 갖고 있냐 없냐, 갖고 있어요. 저희가. 없으면 사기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한테 막 막말하신 분들 정말 사과하셔야 돼요. 지금 어느 정도 리스크, 근데 리스크도 하나도 안 있고 나한테 돈을 갖고 간 분들이 돈을 많이도 아니고 뚝딱뚝딱 갖고 가신 분들이 이상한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돈을 안 갖고 가시면서 뭐 그러면 되는데 돈을 갖고 가고, 어떤 사람은 술을 원하는데 술을 사줘도 마찬가지, 거기다가 용돈까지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미친놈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해서 어 지금 경기가 워낙 최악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점을 내겠다는 사람들은 말로는 지점을 내겠다고 하지만은 계약금조차 걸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많고, 사실 이거 지점 등기 내는데 이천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천만 원만 있으면 지점을 내고 벌, 벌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도 좋다 이겁니다. 그럼 영업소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이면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융자를 받아서 자기를 돈을 주고 지점을 내주면은 그때서야 일을 시작하겠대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는 했어요. 도둑놈이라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어떤 바보가 자기가 돈을 대출을 받아서 그 사람을 그냥 융통도 아니고 회사까지 만들어주고 일을 시키겠습니까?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그 사람이 설상가상 우리가 돈을 주고 일을 한다 했을 때 그 돈을 착복을 했을 때는 그러면 저는 뭐가 되는 겁니까? 그냥 돈만 날리고 그냥 붕 뜨는 거죠. 빚만 남고. 저는 그런 바보짓을 안 합니다. 음, 하고 먼저 본 대표님이 많은 고생을 했어요. 그 자기 사비를 충당을 해서 뭐 기계도 만들고 연습도 많이 하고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몸이 뇌경색을 앓고 있다 보니 옛날만큼 활동량이 많지가 않아요. 활동량 자체가 많이 줄었고, 줄다 보니까 수익도 많이 줄었죠. 그걸 탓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탓하지는 않는데, 그리고 죽은 저는 삼형제인데 우리 막, 막내는, 막내는 병실에 있고 둘째 동생이 재작년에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사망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그 친구가 벌려놓은 일까지 제가 다 해결을 해야 되니 너무 힘이 벅찹니다. 걷다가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장거리 이동, 이동하는데 많은 제약이 있어요. 제가 이제 가방 서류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 그 서류 안에는 뭐 공증 서류도 있을 거고 다른, 음, 다른 분들과 지사관계, 계약관계 맺은 분 것도 있을 거고, 근데 그걸 놓고 다닐 수는 없고 걷다가 플러스 제 약을 들고 다녀야 돼요. 항상 저는 약하고 체크지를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항상 가방이 있어야 돼요. 그거를 뭐 가방 없이 다니면 되지 않겠냐. 저는 그러면은 죽어요. 죽는다는 표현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그 당 체크하고 혈압 체크하고 약 먹고 하루도 빠짐이 없었어요. 휴일이고 뭐 공휴일이고 어디 출장을 가더라도 꼭 챙겼습니다. 그거는. 그래야지 제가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그러니까 혹여는 그거 안 하고도 정상 돌아오는 사람이 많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 일전에 보문 스님이라는 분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보문 스님이라고 오십사 년생인데 굉장히 좋아했던 분인데 그분이 저랑 비슷한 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그분은 그 술, 담배를 하시고 자기 통제를 잘 안 했어요. 어차피 뭐 불교, 불교도니까 또 정림사 주지생활을 하신 분이니까 다시 태어나면 된다. 윤회사상을 철두철미하게 믿으신 분이죠. 그래서 그 행동 거지가 조금 통제가 안 됐어요. 근데 그분이 결국은 이제 다리를 절단하게 되는 상황이 오니까 그 전날 심장마비로 입적을 하셨어요. 그걸 제 눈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욱더 철두철미하게 그 약 시간하고 체크, 체크하는 걸 잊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삼 년 넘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돈 벌기는 상당히 쉽습니다. 지금 여기 펫사랑 홀딩이라는 그 회사 이름으로 지점 등기를 내, 지점 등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만 원이면 됩니다. 그리고 영업소는 오백만 원이면 되고요. 사무실, 물론 사무실이 있어야 되겠죠.
하고 이제 지적재산권이라는 것 제가 특허를 세 개를 갖고 있는데 특허 세 개가 연관이 돼 있어요. 이천십이 년도에 일 차, 이천십오 년도에 이 차, 이천십구 년도에 삼 차거든요. 물론 지금까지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게 제조 방법 특허, 제법 특허입니다. 그래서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하나만 사용한다. 그건 대출을 받기 위한 용도겠지만은 다 연관이 돼 있어서 세 개를 다 계약을 하셔야지만이 제가 지점 등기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하면은 뭐 지금 같은 불황에도 펫사업은 성장률이 항상 이십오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내년도 예산이 한 십육조 정도가 잡혀 있더라고요. 펫, 펫 관련 사업의 그 뭐야, 경제 지표가, 지표가 아니라 예산이 한 십육조 정도가 잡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경제 불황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아파트나 그 상가 분양률이 사십오 퍼센트도 안 돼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도 안 돼, 안 돼요. 미분양률이 안 되고 있어요. 이거는 정확한 지표입니다. 그 오십 퍼센트가 분양이 안 되는데 어떤 미친놈이 분양을 하겠습니까? 분양을 할까요? 재개발을 할까요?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건설 경기는 내년, 올해도 망가졌지만은 내년, 내후년, 또 삼 년 후까지도 장담을 못해요. 지금 장기 침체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국내뿐 아니라 미국도 인플레이션이 워낙 심해서 뭐 경제 성장률은 높아지지만 물가 상승률도 만만치 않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쪽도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미국뿐이 아니라 지금 이란, 뭐냐, 이스라엘하고 하마스하고 이제 전투가 벌어진 상황이고 우크라랑 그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사실 힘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동북아시아, 중국, 일본, 한국의 이 상황이 굉장히 심상치 않습니다. 사실은 다 군, 군대나 뭐 경제력이 만만한, 만만한 나라들이 아니고 이 경제, 경제뿐이 아니라 군사 긴장도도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제가 아시는 선배분들 몇 분하고 통화를 계속 제가 했는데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아침 메시지에 보낼, 보낸 것도 있는데 북한이 집단 지도, 지도체제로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김정은이는 허수아비고 아마 병실에 누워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뭐 러시아에서 뭐 인공위성 기술을 개발했다. 그 기술을 받아가지고 북한에서. 그거는 단편적인 얘기고 전반적으로 중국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이라는 나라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도 저 중국을 통제하고 망가뜨리고 있는데 망가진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은 그 중국이란 나라가 경제적이나 군사적이나 별거 아니에요. 이제 엉망진창이 된 것 같아요. 해서 뭐 대만, 그러니까 내년도에 대만 총선이, 대만 대선이 있고 사월 달에 한국 총선이 있고 십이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내년 한 해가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저는 뭐 이기는 편은 우리 편이라고 항상 얘기를 했고 경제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경제 및 경영을 하면서 여든 야든 뭐 아무나 사실은 뭐 정권을 잡아도 거기에 맞춰서 흘러가는 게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죠. 저 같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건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닌데 그 지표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회복세에 있다고 하지만은 한국 경제가 회복을 하려면은 그 박근혜 정부 이전 그 전 상황으로 돌아가야 돼요, 사실은. 지금 이게 너무 냄새가 풀풀 납니다. 그리고 물론 제조업이 다시 부활하고 있다고 얘기는 하지만은 제가 몸소 느낀 바로는 제조업 부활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에 있던 제조업들이 다 베트남으로 옮겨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 하나는 지금 베트남, 지인 두 명이죠. 다 사업하시는 분들인데 다 베트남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지금 한국에는 지금 돈을 안 풀리고 있고, 지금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는 요 시에도 미분양된 아파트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아파트 단가 자체가 엄청 떨어졌습니다. 지금 뭐 매스컴에서는 뭐 몇 프로씩 뭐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도 있다. 물론 이제 백 개 중에 한두 군데는 오를 수 있는 지역이 있겠죠. 그런데 나머지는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또 아는 지인 한 분은 또 그 시내 한복판인데도 건물들이 텅텅 비어 있어서 유치권 행사 쪽으로 돌아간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 눈으로 확인 안 하고, 자기 눈으로 직접 확인 안 하고 듣, 듣지도 못하고 누가 그러다더라 카더라 통신하는 것들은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선생님들은. 그리고 요번에 어떤 분 한 분이 저희 그 펫사랑 협회에서 펫사랑 홀딩에서 진행하는 수익이 그게 맞는 걸 확인을 하면은 바로 투자를 하겠다고 하시는데, 솔직한 심정으로 자기가 수익 활동을 하는데 그걸 보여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그런 기업인은 없어요. 그리고 그 수익이 나는데 그 사람을 뭐 하려고 그 사람을 못 칩니까? 자기 혼자 먹지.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는 그 사람 돈 없는 사람이에요. 뭐 말은 뭐 건물을 몇 개가 건물 없어요. 제가 여기 방송에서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어떤 출판하시는 분 한 분이 그 새끼 때문에 내가 삼 년을 고생을 했어요. 무슨 돈이 뭐 몇 억을 사고 나중에는 오천만 원 얘기해요. 그래서 참 이 사람이 진짜 제 호주머니에서 꺼내도 오천만 원 있었어요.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놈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남의 기술을 그냥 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사실이 아니라 이게 팩트입니다. 지금 같은 불황에는 그런 사기꾼들한테 속으면 안 되는데, 제가 아는 스님 한 분은 저희 같은 사람은 믿지 않고 남의 말만 듣고 사기가 어쩌니 뭐 자기 말을 했다는 놈. 저는 스님들 얘기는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얘기를 해요. 보통 스님들이 많아진 게 구십 년대 말에 법난이 있었어요. 종정파하고 총무원파하고 이제 싸움이 한박, 쌈박질이 나가지고 그때 깡패, 전국에 있는 깡패들이 다 동원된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제 친구도 그, 자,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겼는지 몰라요. 그때 건달들이, 건달이라는 깡패 새끼들이죠. 깡패 새끼들이 머리 깎고 중이 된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러니까 이천 년대 초반에 친구 하나를 제가 숨겨준 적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얘기하는 게 강원도 어느 조그만 암자 하나 짓고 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건달이거든요. 권투 챔피언 출신이에요. 근데 구십, 그, 그런 얘기만 저는 할 뿐이에요. 그리고 뭐 예전에 또 입적하신 보문스님 얘기 듣고 몇, 잘 얘기도 안 해요. 물어보면은 아 그래요? 이거 이래 좋은 뜻에서 얘기하는 거지 별다른 뜻이 없이 얘기를 했는데 느닷없이 새벽에 술이 취해가지고 저한테 메시지가 왔는데 사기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분 반성하셔야 돼요. 그런 일 없습니다. 저는 남의 얘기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할 이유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내가 왜 얘기합니까? 아, 지금, 아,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했는데 지금 이 사무실에서 이 방송하는 게 이게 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요일 날 와서 녹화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게 펫사랑 홀딩 육 차 방송인데 지금 만들고 기계하고 승용차, 승합차, 기계 이거를 다 회사 앞으로 옮겨놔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그분이 동의를 할지 뭐 공증을 받고 다 어떤 방법, 수단과 방법을 다 해드리는데도 하여간 의심이 많으면 아무 일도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의심 없이 일단 일은 진행하고, 그래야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주택 복권을 사야지 복권 당첨이 되지 복권도 안 사는 사람은 당첨이 안 됩니다.
제가 그건 지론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진짜 싸움을 잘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싸워봐야 하는 거예요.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리고 격투기 선수, 격투기 선수 도장을 다니고 격투기 경력이 삼 년이다, 사 년이다 이런 분들은 인정을 해요. 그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동네 건달들은 막상 붙어보면 쥐뿔도 아니더라고요. 제가 싸워본 당사자입니다. 싸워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붙들고 늘어지는 것밖에 없어요. 깨물고. 아, 이게 붙들고 늘어지면 천하장사도 어쩔 수가 없어요. 붙들고 늘어지는데 어떡할 겁니까? 때릴 겁니까? 뭐 할 겁니까? 그런 놈이 하나 있었어요. 아, 어릴 때 얘기인데 뭐 그런 건 필요 없고, 하여간 행사가 이제 십이월 되니까 참 많아지는데, 그래서 저희 회사 직원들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같이 한번 모여서 식사 한번 하고 싶은데, 이게 물론 저 혼자 주도해서 될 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이분들 다 초청을 하자니 너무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생각 중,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뭐 한 개나 두 개 정도 지점이 설치가 돼서 그쪽 비용이 좀 발생이 되면은 그걸로 그걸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 솔직한 심정입니다. 너무 없어요, 사람들이. 오늘 아침에도 운동을 할 때 보니 가게들이 다 비어 있어요. 너무 아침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대부분의 가게들이 팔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지인들이 하는 가게도 보니까 올 내년 삼월에 단문을 닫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원금 플러스 이자 회수가 십일월부터 시작이 된 거거든요. 지금 십이월이죠. 이제 한 달 지났어요. 한 달이, 한 달이 지났는데 시월부터 가문 왔었죠. 근데 한 달 지났는데 그러니까 십이월 달 지나고 내년 연초가 되면은 석 달치 되면은 아직 지랄 납니다, 이거. 저는 알고 있어요. 벌써 느낌이 오는데 싸우는 게. 하여간 지금 펫사랑 홀딩 이게 육 차 방송은 사무실에서 진행한 거는 예, 진행을 하러 일부러 나왔습니다. 지금 양복도 일단 챙겨야 되고, 어, 지금 너무나 좀 안타까운 게 너무나 막 해서 막 뭐라고 그래요? 돈을 벌려, 버는 타이밍. 아, 요 턱걸이만 하나만 넘으면 두 개, 세 개는 쉬울 텐데 요 타이밍에 딱 대표자가 바뀌는 게 저는 안타깝습니다. 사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저도 사업을 오래 해봤지만은 이런 타이밍이 있어요. 딱 너무 숨 넘어갈 때 타이밍. 그때 예전에 퇴원해가지고 그 박호건이라는 사람이 저를 무지하게 쫓아다녔어요. 근데 이 사람하고 있으면 안 된다. 그럼 딴 데로 옮기면 분명히 돈은 되겠다. 해서 아예 눈 딱 감고 딴 데로 옮겼어요. 행신동에서 일, 저기 인천으로 옮겼습니다. 해가지고 일 년 후부터 돈을 벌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근데 그때 번 돈이 한 이십팔억이. 이게 그게 딱 눈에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 흐름이. 하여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겠습니다. 예. 이제 끝. 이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세요.